대학 뭐 이런 데 진학하겠다는 강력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학원을 다니는 거라. 대충 아저씨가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뭐냐면, 싫어해도 이제 우리 윤순도 그렇게 했겠지만 훑는 걸 되게 싫어해. 가볍게 훑는다. 뭐 이게 음식입니까? 이놈의 값이 어떻게 되는지 당신들이 한번 직접 보여줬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. 라고 문제에서 강력하게 나한테 외치고 있는 중이란 말이야. 어우, 숨차. 자, 미지수는 3개인데 식은 2개밖에 없어. 없어. 없지. 돈 아깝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제 뭐야, 이제 한 단계 더 점프 하겠다 이거야. 이런 표정으로 수업해줄까? 아이, 어쩜 좋아. 10번 문제 나왔는데, 오, 아저씨가 위에서 또 뭐하지 또 완전 제곱식으로 나눌 때 그랬으니까 눈빵. 아, 어떡하지? 어떤 강력한 무기를 갖고 있느냐? 그럼 여기 적들 있잖아. 그럼 적들을 따다다다다다당 총싸고 으아 이렇게 하듯이 우리 걸그룹 처음에는 어떻게 나와? 대부분 다 cuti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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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셉 나오다가 한 2, 3년 나오면 이렇게 섹시 컨셉으로 다 바꾸잖아. 다 바꾸잖아. 그래 재미가 생기잖아. 계속 큐티 큐티 하면 계속 안 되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잖아.